22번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22번에서는 그 주어진 지문의 뜻을 차곡차곡 읽어서 네, 자연수 K의 개수를 찾습니다. 갑니다. 수열 AN을 생각하기를, 자, 제 n항 AN을 찾을 때에, 자, 차근차근 어떤 자연수 K가 있다는 거야. 그랬는데 양의 제곱근 루트 K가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반올림한데 요거 반올림한 값이 네, n이 되라 이랬거든요. 그럼 생각해봐라. 네, 이건 완전 그냥 상식적으로 보라는 얘기예요. 네, 점 1이거나 점 2거나 점 3이거나 점 4이거나 네, 점 4, 4, 9, 9, 9, 9일 때까지는 네, 다 버리시고 점 5가 되는 순간 올라가라. 이 말이지. 점 6, 점 7, 점 8, 점 9까지 다 올라가시고 그냥 그 값이 될 때는 또한 그 값이고 그 너머에 1, 점 1, 점 2, 점 3, 점 4까지는 다 그 값이면서 점 5가 되는 순간 다시 올라가 버리는 거지. 반올림이라는 것이 애시당초, 반올림이라는 것이 애시당초 소수점을 찍고 5 기준으로 수두를 분해하는 거니까 반올림해서 n이 됩니다 라는 말의 의미가 이런 얘기지. 네, 그 값 루트 k라는 자식이 n 빼기 2분의 1, 즉, 네, 이해했지? 요놈보다는 크거나 같으시고, 왜? 그 점5가 되는 순간부터 올라와서 n이 된 거니까. 맞지? 네, 작습니다. n 더하기 2분의 1보다 작습니다. 왜? n 더하기 2분의 1을 반올림 해버리면 n 플러스 1로 넘어가니까. 맞아요? 네. 수직선을 살짝 그려놓고 보면 더더욱 확실합니다. 그지? n이 있었는데 반올림해서 n이 돼. 그럼 요 밖에 n 빼기 2분의 1 있잖아. 그지? 네. 요놈 직전까지는 다 저쪽으로 가는 것이고 요때부터 시작해서 이리로 넘어오기 시작한다. 다 넘어오기 시작한다. 그지? 다 넘어오는데, 네. 다시 n 더하기 2분의 1이 되면 너는 이제 저리 가라. 이 말이지? 그러면 그놈이 되기 직전까지의 값들이 몽땅 1이 넘어온다. 그래서 이렇게 부등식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자연수 K의 개수를 세야 되니까 K를 찾기 위하여 네, 각변을 다 제곱했는데 요놈을 제곱하고 보니까 n제곱에 마이너스 n에 더하기 4분의 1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을 다시 제곱해왔더니 n제곱에 더하기 n에 더하기 4분의 1이야. 맞지? 저 범위에 있는 자연수를 세는데 요놈까지는 다 자연수잖아요. 그죠? 네, 4분의 1이라는 것은 군더더기처럼 붙어 있어서. 맞죠? 네. 요놈을 그냥 없애버리고 한다. 그지? 자, 없앨 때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를 봐봐. 네. 내가 세야 되는 자연수는 요놈 하나 큰 놈부터 세는 거지. 그지? 그 말은 n제곱 빼기 n으로 살짝 후퇴한 녀석은 안 세는 거지. 요놈 바로 다음 수부터 세기 시작하여서 이것도 마찬가지지. 4분의 1을 제거시킨 n제곱 더하기 n까지 이번엔 거기까지는 세는 거지. 그지? 됐죠? 네. 그래서 한쪽은 부등호, 한쪽은 등호인 부등식을 만들었어. 따라서 k의 개수는 요놈에서 저놈을 빼버리면 네, 정확하게 2n개를 셀 수 있고 따라서 요놈이 바로 수열 an의 일반항 an이 됐습니다. 자, 구하라는 것은 저놈의 10번째 항까지의 합이므로 네, 시그마 i인가요? 네, i가 1부터 10까지 가는 ai이므로 저놈 자리에 2i를 대입해서 생각하면 2 곱하기 시그마 i 맞지? 네, 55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입니다. 22번이었고요. 이번엔 23번으로.